안녕 형들, 나 말년 윤빛가람이야. 닮았어요? 안녕 형들, 나 말년 호빙요야. 축구에서 천재성이라는 뭘까? 보통 어린 나이와 어울리지 않게 그 특출난 실력을 보여주는 선수들을 보고 되게 천재라고 하는데, 이게 또 축구를 잘하는 것만 가지고 뭔가 천재라고 하기에는 뭔가 그 말로 설명하기 힘든 천재 같은 플레이를 해야 돼. 그래야 천재야. 참 이게 그 천재성이라는 걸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 뭐 해외에는 뭐 마라도나, 호나우두, 메시, 음바페 등 뭐 수많은 축구 천재들이 매년 쏟아져 나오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럼 축구 천재들이 누가 있었을까? 차범근, 박지성, 조원희, 원희형 같은 경우는 그 레전드들 중에서도 천재성이랑 가장 먼 레전드. 그래도 원희형은 레전드. 최문식, 이관호, 고종수, 뭐 이천수 등등이 한때 우리나라 축구에서 뭐 축구 천재로 불렸었지. 그지? 최문식 아세요, 피디님? 우리나라에서 막 사포하고 그랬던 선수 있어. 브라질 아니고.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최고 테크니션 중 한 명, 우리 문식이 형. 오늘은 역대 우리나라 축구에서 천재성을 따졌을 때 무조건 손에 꼽히는 선수, 현존 K리그 최고 천재 미드필더 윤빛가람. 그가 왜 천재성이 그토록 뛰어나다고 불리는지 형들이랑 한번 알아볼까 해. 내가 가람이 형을 처음 알았을 때가 고등학교 1학년이었던 것 같아. 나랑 윤빛가람이랑 동갑인데, 뭐 지난주 상호 형 편에서도 말했지? 나보다 축구 잘하면 다 형이라고. 근데 이거 보는 형들 중에는 사실 나보다 다 동생일 것 같은데. 자, <laughs> 가람이 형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우리들 사이에서는 이미 엄청 유명했었어. 90 랭킹 1위 하면 무조건 윤빛가람이었지. 뭐 그만큼 잘했고 기사도 많이 났었고, 난 당시 호주에서 축구를 하고 있었는데 맨날 그 KFA 사이트 들어가서 내 또래 대표팀 애들은 누가 뽑히나 뭐 이렇게 맨날 구경만 하고 그랬지. 구경만. 아, 예. 그 초등학교 때 내 축구화 들고 다녔던 애. 우리 때 이제 대표 많이 뽑혔던 선수들이 뭐 이제 김민우, 윤석영, 오재석, 뭐 구자명. 아, 최근에 그 구자명이 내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인스타로 연락이 왔어요. 친분은 없는데. 그 우리 때 그 구자명? 아, 이 친구 막 가수 되고 그랬었잖아. 우리 때 축구 잘했어, 구자명. 그래도 90은 윤빛가람 선에서 다 정리됐었어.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나도 호주에서 한국 고등학교로 왔고 얼마 안 있다가 윤빛가람의 부경고등학교와 시합이 있었어. 상대는 윤대협의 능남이다. 우리가 북산. 우리도 잘하는 애들 많았어. 지금 그 K리그에 있는 뭐 주민규, 정재용 다 내 친구들. 파이팅이다. 그 우리 고등학교 감독은 뭐 자존심이고 뭐 그런 거 없으셨어. 딱 한 명 지정하더니 너 오늘 윤빛가람만 따라다녀. 공 차지 마. 그리고 경기는 시작됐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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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끝. 2대0으로 졌어. 1골 1어시. 윤빛가람.
잘하더라. 부경고가 잘했어. 그렇게 이제 부경고에서 3년 동안 고교 축구를 휩쓸고 중앙대학교를 거쳐 2010년 경남FC에 입단하게 됐지. 이때가 그 유명했던 조광래 경남 유치원. 조광래 감독은 겨우 프로 1, 2년 차 평균 나이 23살에 웃도는 아이들을 가지고 한때 리그 1위까지 올라갔었어. 윤빛가람을 필두로 이용래, 김주영, 김도엽 등이 있었지. 거기에 조광래 감독이 국가대표 감독까지 맡으면서 가람이 형은 대표팀에 그대로 승선할 수 있었어. 2010년 8월 11일 21살의 나이로 A매치 데뷔전을 치렀고 데뷔골까지 기록하면서 고등학교 이후 다시 한번 대한민국 축구의 희망으로 떠올랐었지. 하지만 윤빛가람은 2011년 11월 뜬금없이 성남일화로 이적했어. 경남이 사전에 윤빛가람에게 고지하지 않은 상황에서 구단끼리 합의에 좀 논란이 있었어. 가람이 형은 기사를 보고 자신의 이적을 알았고 당시 스코틀랜드 레인저스 FC에서 이적 제의가 있었던 시기여서 큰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었어. 그때는 뭐 선수에게 이적 거부권이 없었던 때라 그냥 성남으로 갔어. 해외 진출도 무산되고 자신이 원한 이적도 아니었고 뭐 성남 가서 잘할 리가 있나. 성남에서 1년은 가람이 형 축구 인생의 거의 최악의 시기였지. 결국 한 시즌 만에 U17 대표팀에서 가람이 형을 지도했던 박경훈 감독을 따라 제주 유나이티드로 전격 이적했어. 은사인 박경훈 감독 지도 아래 차츰 적응해 나갔지. 그러나 제주는 계속해서 부진했고 결국 26라운드를 종료하고 하위 스플릿으로 떨어졌어. 그럼에도 박경훈 감독은 윤빛가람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부여했어. 축구 센스는 분명히 있고 드문드문 날카로운 패스나 슈팅을 보여주긴 했지만 진짜 드물었고 공격력에 비해 수비 적극성은 물론 활동량에서도 현저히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름값에 못 미치는 활약이라는 평가를 받았었지. 다음 시즌 2014년도에도 뭐 그저 그런 나쁘지 않네 뭐 활약을 보여주면서 또 한 명의 그 귀한 우리나라 축구 유망주가 저물어가나 했어. 항상 얘기하잖아. 아, 얘가 안 통해? 중고등학교 때 그렇게 잘했는데 왜 안 됐지? 그런 거는 많이 없어. 프로 무대는 진짜 달라. 나는 안 가봤지만. 그런데 2015년 윤빛가람은 완벽히 부활했어. 당시 박경훈 감독 후임으로 온 조성환 감독이 패스 축구를 선호했었는데 여기에 윤빛가람이 중심이 되어 제주는 다시 반등할 수 있었어. 윤빛가람이 그 어떤 미드필더보다도 패스 축구에 특화되어 있는 선수야. 자, 그럼 윤빛가람 플레이 스타일이 어떻길래 다른 미드필더들이랑 어떻게 달랐기에 그렇게 축구 천재 소리를 달고 다녔을까? 동시대 우리나라 최고 미드필더인 기성용, 구자철과 비교했을 땐 어떤데? 윤빛가람은 천재고 뭐 기성용, 구자철은 천재 아닌데 그냥 잘하는 거야? 그럼? 뭘까? 궁금하지? 우선 가람이 형은 중앙에서 볼이 오면 절대 무리하지 않는 스타일이야. 공 오면 정말 정말 쉽게 보이는데 줘. 뭐 리턴이든 백패스든 횡패스든 쉽게 쉽게 무리 안 해. 굉장히 짧은 거리 패스라는 게 특징이야. 그렇게 주고 가람이 형은 전진해. 그리고 또 받아. 앞에서도 또 그래. 무리 안 해. 그냥 보이는데 줘. 뭐 여기까지 들으면 일반 미드필더들과 크게 다를 걸 없어 보이지. 그러다가 갑자기 자기가 상황이 됐다고 생각하면 그 쉽게 쉽게 보이는데 안 주고 별안간 아무도 못 봤던 길로 패스를 넣어. 그게 윤빛가람이야. 그 패스가 천재야. 자, 예를 들어 자철이 형은 쉽게 리턴 내도 될 상황에서 갑자기 탈압박해서 수비를 베끼고 전진해. 그러다가 그래도 몇 명은 예상할 수 있는 경로로 좋은 패스가 들어가지. 가람이 형 패스는 아무도 예상 못했다면 그 차이야. 성용이 형은 중앙에서 볼이 오지. 잡아. 그리고 뭐 앞으로 옆으로 뭐 가는 척 왔다리 갔다리 해서 탈압박을 해. 그러고 횡패스가 나가. 롱이든 숏이든 그게 성용이 형이야. 세 명 플레이 스타일 정리됐지? 윤빛가람이 또 천재라고 불렸던 이유 중에 이 쉽게 쉽게 주는 플레이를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지금이랑 똑같이 했어. 예를 들면 고1이 3학년 게임에 들어가도 그렇게 차고 20살짜리가 프로 무대 와서도 그렇게 차고 대표팀 가서도 이렇게 차니까 천재 소리를 들었던 거야. 어? 저 어린애가 어떻게 공을 저렇게 쉽게 차지? 쉽게 쉽게 옆에 뒤에 주는 게 말이 쉽지 일반 선수들은 이렇게 잘 하기가 힘들어. 특히나 월반에서는 이렇게 실수 없이 해낸다는 게 진짜 힘들지. 그러다가 한 번씩 디지털 침투 스루패스 같은 건 더하기 힘들고. 고등학교 때 그 윤빛가람 플레이 본 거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부경고 스로인 상황이었어. 근데 막 줄 데가 없어서 막 엄청 지연되는 그런 상황 알지? 그러니까 결국 윤빛가람이 저기서 받으러 온 거야. 꾸역꾸역. 근데 뭐 이미 쌓였지. 뭐 근데 어떻게 결국 윤빛가람한테 던졌어. 이미 두 명한테 쌓였겠지? 그 따라다니던 애까지. 난 딱 그때 윤빛가람 같이 일류인 애들은 저기서 어떻게 할까? 이렇게 나 혼자 슬로우로 봤는데 원터치로 앞에다 툭 띄워놓더라고. 누구의 공도 아니게. 나는 막 잡아서 막 어떻게든 탈압박 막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그때부터 좀 느꼈지. 막 몸싸움에서 탈압박하는 스타일보다는 뭐 쉽게 일찌감치 처리하는 걸 더 선호하는구나. 또 이런 게 있어. 그 미드필더 중에 약간 공격력보다는 수비력에 특화된 미드필더들이 있잖아. 뭐 한국영이라든지 박주호라든지 그런 선수들이 수비형에서 쉽게 쉽게 많이 준단 말이야. 왜? 이 선수들은 수비에 더 특화된 임무를 맡은 선수들이니까 굳이 이 선수들한테 막 탈압박해서 엄청난 전진 패스를 바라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그들이 하는 쉽게 쉽게 주는 패스랑 윤빛가람이 쉽게 쉽게 주는 패스랑은 또 달라. 사비가 예전에 막 보이는데 주는 그런 느낌 알아? 다른 거 더 할 수 있는데도 그냥 옆에 그냥 쉽게 주는 느낌. 막 본인만의 축구 이론이 확고해서 그냥 옆에 쉽게 주는 느낌. 적어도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윤빛가람만이 낼 수 있는 느낌 같아. 2015년 절정의 폼을 보여준 윤빛가람은 2016년 중국 옌벤 푸더로 이적했고 1년 정도 활약을 하다가 제주 유나이티드를 거쳐 2017년 12월 상주상무의 최종 합격자 명단에 들어 군복무를 수행했지. 근데 이 윤빛가람 하면은 또 이 킥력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뭐 슈팅, 쇼킥, 롱킥 다 좋지만 확실히 이 프리킥, 코너킥만큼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윤빛가람이 탑인 게 맞는 것 같아. 뭐 최근 기사에는 뭐 탁구 치다가 킥에 대해서 한 번 더 깨달았다는데 뭐 어떻게 이겨? 원래도 킥이 좋은 걸로 유명했는데 탁구 치다가 또 깨달았대. 무슨 수로 당해. 그냥 골 먹어야지. 어느 부분에서 또 윤빛가람이 킥에 이제 막 도를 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냐면 예전에 형컴 있지. 난 형컴 형의 킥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아예 결이 다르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 연예인들의 연예인이랄까? 형컴 형 킥을 자세히 보면 일반 선수들 맞추는 데랑 좀 다른 데를 맞춰. 막 발가락 5개 컨트롤 다 가능해서 자기가 그린 그림대로 그대로 차는 느낌. 폼부터가 좀 달라. 근데 윤빛가람도 요즘 이렇게 차. 발을 최대한 좀 안쪽으로 쑤셔 넣는다는 느낌이랄까? 그냥 상체 딱 세워서 손 많이 안 쓰고 발로만 그냥 드라이브 거는 그런 모습이 둘이 굉장히 흡사해. 요즘 그 왼발은 수원의 기재영이더만. 내 왼발이랑 대결 한번 하러 가야겠다. 기재영도 기다려. 작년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MVP도 받았고 이미 탈아시아로 평가받고 있는데 앞으로 가람이 형이 다시 한번 뭐 유럽으로 나갈지 아니면 K리그에서 계속해서 역사를 써 나아갈지 뭐 같이 한번 지켜보자고. 큰 부상도 없었고 공도 잘 안 다치는 스타일로 차고 갈수록 짬밥은 쌓이고 이니에스타처럼 뭐 엄청 오래 찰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 가람이 형은. 앞으로도 가람이 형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형들. 그럼 우리 모두 try!